자, 팔십사 번 문제 보시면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육 곱하기 삼분의, 아, 가우스 삼분의 x죠. 아, 여기도 지금 x라는 애가 있고 가우스라는 애가 있어. 그러면 우리가 아까 전에 팔십 번 문제였나요? 어, 그렇죠. 팔십 번 문제 풀 때 혹시 요거 기억나시나요? x라는 애는 내가 요렇게 표현이 가능했어. 가우스 x 플러스 알파. 즉, 알파는 소수 부분이기 때문에 영 이상 일 미만. 따라서 가우스 x는 x 마이너스 알파로 표현이 가능하다. 요렇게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혹시? 어, 팔십 번 문제에서 요렇게 풀었었습니다. 그럼 이걸 한 이유는 뭐냐면 가우스를 없애기 위해서 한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뭐 x분의 무슨 x 아니면 뭐 x제곱분의 무슨 x제곱 이런 식으로 x와 관련된 식만 남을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극한값 계산하는 게 조금 더 수월해지겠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가우스를 없앤 건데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가우스를 없앨 거예요. 근데 얘는 형태가 조금 다릅니다. 그죠? 그래서 한번 살펴보는 거야. 아, 가우스 삼분의 x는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될까 하고 고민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잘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어, 얘는 그래프를 그리시면 요 가우스 안에 들어가 있는 삼분의 x의 범위가 영 이상이고 일 미만일 때는 가우스 삼분의 x가 뭐가 되는 거죠? 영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얘가 삼분의 x가 일 이상 이 미만일 때는 가우스 삼분의 x의 값은 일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x의 범위를 찾는 게 문제니까 이때는 x의 범위가 뭐가 되겠죠? 아이고, 왜 동화 들어갔지? 어, x의 범위는 영 이상 삼 미만이 될 거고요. 이때는 x의 범위가 삼 이상 육 미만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즉 x가 지금 얼마만큼 차이가 나는 거죠? 즉 삼씩 차이가 날 때마다 가우스 값이 달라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어 가우스가 지금 삼씩 차이가 났어. 그럼 내가 x를 뭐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냐면 삼씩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나는 얘를 삼 케이라는 애로 표현을 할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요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정수만 한번 생각을 해보자. x는 영하고 일하고 이가 될 거고 여기 들어가 있는 정수만 생각해주면 얘는 삼하고 사하고 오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러면 영, 일, 이, 삼, 사, 오 어떤 느낌 안 드십니까? 즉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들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x라는 애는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있거나 나머지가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x는 삼 케이 플러스 알파 요렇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알파는 나머지의 범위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알파는 영부터 일까지가 아닌 영부터 삼까지다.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x는 삼 케이 더하기 알파 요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훌륭한 학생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어. 자, 그러면 x를 삼 케이 플러스 알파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바꿔줘야 됩니다. 즉 가우스를 제거한 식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얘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육 그리고 가우스 삼분의 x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x가 지금 무한대로 가고 있으면 당연히 요 k라는 숫자도 어떻게 상수도 무한대로 가겠네요. 그죠? x가 한없이 커지면 이 값도 하나씩 커지는 거니까. 그지? 그래서 얘를 k 가는 식으로 바꿔주시면 limit k가 무한대로 갈 때 x가 아까 뭐였죠? 그렇죠. 삼 케이 플러스 알파였죠. 그죠? 그리고 얘는 집어넣으시면 삼분의 어, 얘는 삼 케이 플러스 알파 요렇게 들어갈 거야. 그래서 마저 정리하시면 limit k가 무한대로 갈 때 삼 케이 플러스 알파분의 육이고요. 얘는 가우스 안에만 정리하면 k 플러스 삼분의 알파겠죠. 그죠? 근데 여기서 잘 생각해야 돼. 이 k라는 애는 지금 정수라고 세팅을 해놓은 상태란 말이야. 그지? 근데 알파가 지금 영부터 삼까지인데 삼분의 알파래. 즉 삼분의 알파의 범위는 뭐가 되는 거야? 영부터 일까지죠. 그죠? 그러면 얘는 소수 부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얘는 무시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왜? 가우스는 어차피 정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만 나온다? k만 나온다. 요렇게 찾아줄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마저 정리하시면 limit k가 무한대로 갈 때 삼 케이 플러스 알파분의 얘는 육 케이 이렇게 들어가겠는데, 그지? 그렇기 때문에 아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그리고 k가 일 차 일 차로 돼 있기 때문에 차수가 같구나. 즉 계수 비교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결과값은 이 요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이 문제의 핵심은 뭐라고요? 이 가우스를 제거할 거예요. 그러면 가우스를 제거할 때는 어떻게 x에 관련된 식으로 표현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분모가 있거나 아니면 요 앞에 뭐 계수가 있는 형태가 나오시면 조금 형태를 이런 식으로 바꿔주셔야 된다는 거죠. 다른 문자를 이용해서 이 x를 정의해 주셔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겠습니다. 알겠죠?